엄마 간다 액션.
어, 밑에 따랐어. 와, 씨. 왔어요. 어, 진짜 왔어?
어, 왔어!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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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나. 구독, 좋아요.
왜 왔어? 왜 왔어? 어, 검둥이. 검둥이.
커피 먹으러 안 갈래?
콜.
빨리 던졌어.
오징어 보여?
아니?
얼른 던져.
아, 그래도 저쪽으로 날라가.
<laughs> 민재 이빨 봐봐. 어디, 어디 빠졌어?
여기.
어금니? 아, 위에 빠졌네.
살도 많이 약간.
아, 그래? 머리 위로.
아, 대박.
왼손은 가만히 있고. 야야, 풀, 풀에 걸린다. 조심해.
아,
어, 뒤에 오징어 따라온다. 대왕 오징어.
뭐지? 어. 어, 밑으로 던질래.
저기서 던져. 배 있는 데다. 수심이 깊으니까. 어, 아싸. 구슬이다. 이런 거 득템. 던져봐. 어, 그렇지. 가라앉히고 십 초 정도.
엄마 간다 액션.
머리, 어, 머리 위로.
에이. 어, 저기 밑에 무슨 물고기가 막 먹는다.
좀 화냈으면 좀.
저거는 엄마는 보자.
어저께 여기 왔었는데 파도도 높고 바람도 세서, 아, 바람이 어느 정도였냐면 차 문이 안 열릴 정도로 바람이 강했습니다. 파도가 좋아서 일단 대상어종은 농어, 농어랑 뭐 방어 잡아도 랜딩이 쉽진 않겠지만, 아, 바람이 불어서 이제 애매하네요. 아, 제가 요즘에 아시죠?
바람을 피웠어요. 무늬오징어 잡는다고 계속 바람을 폈어요. 아, 삼치가 나왔으면 좋겠다. 나올 것 같은데. 일단 첫 번째는 minnow로, 그 floating minnow. 어, 완전 너무 많이 썼네. 이거 말고 녹이 장난 아닌데. 고추장. 바람이 불어가지고 내 날아갈지 모르겠네. 바람이 이쪽으로 부니까 어, 바닥까지 다 묻네. 오케이. 아, 바람이 안 날아가네. 메탈을 해, 메탈을 써야 될 것 같아. 쉽지 않겠네요, 바람 파도 때문에. 일단 이 며칠 동안 바람 폈어요, 무늬 오징어랑. 그래가지고 원래 본 게임은 이겁니다. 바람만 안 불면 더 멀리 나갈 수 있을 텐데. 아, 오늘 날이 아닌가? 파도가 너무 센데. 해변 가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. 어, 잡았다. 잡았어. 방어. 어, 잡았다.
오, 방어.
안녕히 계세요.
방어가 있었어요. 이 앞에 방어가 있네. 알방어. 너무 작다. 어. 그 뒤에 몇 마리 쫓아왔었어요. 저 포말하고 포말 사이, 포말이 포말 경계선 있죠? 글로 한번 던져봐야 될 것 같아요. 어? 살짝 쳤는데? 이게 롱슈터는 좀 부담스러울 거예요. 지금 이제 피딩 시간이면 모르겠는데 지금 열두 시 정도 됐으니까 먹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. 바람이 영향 덜 타는 걸로 채비를 변경해서 볼락 색상. 보면 앞에 쓰레기가 바람 때문에 날린 쓰레기가 띠를 형성하고 있는데 거기가 이제 조류가 지나가는 길, 조류길이라고 하죠. 어? 와, 씨, 내 얼굴에 튀겼어. 싸대기 맞았어. 어우, 내 미치겠네. 음, 제 생명을 위해서 일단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왔어요. 바람이 아예 죽었습니다. 그러니까 파도도 아까보다는 조금 죽은 것 같아요. 음, 음 아니네.
아니야.
지금 약간의 그게 있거든요. 스크래치가. 아, 아, 미치겠다. 걸렸는데. 아, 빠졌어. 지금 두 번이나 빠졌어요. 아, 어, 왔다. 아. 와, 지금 세 번째 미스 바이트.
딱 중층에 있네요. 중층에. 저기서 먹이 활동하는 것 같은데. 중상층에 있어요. 중상층. 어, 밑에 따라왔어. 와, 씨. 검은 그림자가 지금 카메라 찍혔을지 안 찍혔을지 모르겠는데 이 여기 앞까지 검은 그림자가 쫓아왔어요. 와, 이거 눈맛, 아, 좋다. 왔어요. 왔습니다. 방어 새끼. 자, 얘는 놔줄게요. 여보세요? 어. 뭐, 가지 뭐. 근데 저기 너무 멀지 않나? 한 두 번 정도 던지고 가야 되겠어요. 더 이상 안 나오니까 다른 어종 잡으러 갈게요.